안녕하세요, 카잼TV 시청자 여러분, 이재림입니다. 오늘 자동차는 랜드로버의 디펜더 D300 X 다이내믹입니다. 디펜더가 나온 지 오래됐지만 저는 지금 이제 90도 안 타봤고 110도 안 타봤고 130이 오늘 처음 어쩌다 보니 타게 됐어요. 디펜더는 디자인적으로 봤을 적에는 뭐 나무랄 데가 없죠. 정말 100명에게 물어봐도 다 멋지다고 할 수 있는 어떤 좀 임팩트 있는 그런 디자인이긴 하고요. 그리고 시장에서 정확히 부딪힐 차도 얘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러니까 랜드로버 안에서도 레인지로버는 완전히 럭셔리의 극상으로 간 거고, 뭐 디스커버리는 그거보다는 좀 오프로드 성능을 특화한, 오프로드 성능을 좀 가미했다고 본다 그러면 디펜더는 아주 유니크한 그런 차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는 지금 110을 갖다가 바탕으로 만들었는데 이 뒤에 rear overhang이 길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보시면은 이런 탈출각을 최대한 손해를 안 보려고 여기 깎아둔 거 보이시죠? 저도 지금 110이나 90을 안 타봐서 모르는데 타본 분들 얘기로는 130은 그 주행 질감, 하체 감각이 더 부드럽대요. 그래서 어쨌거나 사람들 8명을 태우든 아니면 뒷자리에 사람을 태우든 그렇게 다닐 적에 좀 더 편안하게 다니도록 그런 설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서 보면 위에가 전체가 유리 같잖아요, 이만큼이. 그래서 이것 역시 거주성, 개방감을 크게 높이는 요소라고 할 수가 있겠고, 어제 바로 옆에 세웠던 산타페랑 비교를 하자면 여기 보면은 요 유리가 요거보다 더 안쪽으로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 안에 거주성을 더 키우려고 어떻게든 좀 숄더 룸을 더 만들려고 그렇게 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 이제 에어 서스펜션이 있어서 그걸 보여드릴게요. 에어 서스펜션으로 높이가 근데 이거 엄청 높아. 그래서 얘는 사이드 스텝은 꼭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 버튼들을 많이 합쳐놨잖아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누르면 드라이브 모드들이 떠오르거든요. 그래서 서스펜션 높여보죠. 자, 높여야지. 예. 높아지고 있는가? 사실 이 디펜더 같은 차는 이런 on-road보다는 오프로드에서 보여드리는 게 좋긴 하겠는데 오프로드에서 보여드릴 재간이 없습니다, 제가 지금. <laughs> 그래서 올라갔나? 더 높아졌네, 확실히. 오, 올라갔구나. 이게 지금 에어 서스펜션 최대로 들어올리면 앞에가 71.5mm, 뒤에가 73.5mm까지 올라가는데 어쨌거나 도강 능력을 올린 거죠. 그래서 얘는 도강 한 개가 900mm나 됩니다. 와, 900mm면 원 이 정도 들어가는 거 아닌가? 지금 후방 안개등은 보시라고 켜둔 거예요. 후방 안개등은 양쪽에 다 들어오네요. 여기랑 저기. 도어가 스윙 방식입니다. 근데 이게 전동식이 아니에요. 그래서 좀 무거워. 이거는 이제 올리고 내리고 할 때 짐 적재할 때 도움되는 거고, 이런 고리라든지 투박한 건 있어요. 얘가 1억 4천만 원 거의 가까이 되는데 가지고 있는 것들 보면은 이거 230볼트까지 되고, 여기는 시가잭이 있고, 시트가 전동식이 아니라니. <laughs> 이걸로 당겨야 된다는 거. 아이고, 지금 저쪽은 안 되는구나. 예. 근데 또 아쉬운 거는 디지털 룸미러가 아직 아니야. 그래서 이 3열까지 다 세워가지고 헤드레스트 피면은 운전자 입장에서는 이거 굉장히 침범당할 것 같은데, 가뜩이나 여기가 지금 보시면은 조 타이어, 스페어 타이어 때문에 가리잖아요. 근데 카메라가 잘 돼 있어서 큰 염려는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오프로드를 간다고 하면은. 이것도 재밌는데 시트를 접으면 무슨 계단식 논밭처럼 경사가 하나만 지는 것도 아니고 이중 경사가 이렇게 진다는 거. 3중이구나. 하나, 둘, 저 끄트머리도. 그리고 여기도 공간이 또 있는데, 여기는 그냥 이거구나. 징리프터하고 연장들이 있네. 오, 이건 뭐야? 기름 보충하는 건가 보지? 그러네요. 기름 보충이 아니라 이거 깔때기 유사시에 필요한 거. 예. 대형 SUV니까 공간은 엄청나죠. 디펜더 130은 뭐 90이랑은 다르게 뭐 110은 그래도 2열까지 갖췄지만, 그래서 2열, 3열에 어쨌거나 사람 태우고 다니는 거를 신경 쓸 수밖에 없겠는데 한번 보죠. 이 문이 일단 되게 묵직해. 오, 문도 크기도 크고. 제가 지금 이 에어 서스펜션을 가장 높게 올렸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이게 지금 더 높네요. <laughs> 거의 남자가 타도 이렇게 올라타야 돼. 와! 발 공간이, 발이 좀 타이트하게 들어가네. 그리고 에어컨은 일단 4존입니다. 그래서 3존이 아니라 4존이고, 이렇게 풍량도 조절할 수 있고, 예. 그리고 풍향, 오토, 그리고 누르면 열선은 들어가 있는데 통풍은 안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룸은 뭐 재볼 필요도 없이 넓고요. 이런 데도 보면은 고무 패킹이 안쪽에도 돼 있어. 확실히 이런 것도 오프로드 가서 조금이라도 더 물이 안 새게 하려는 그런 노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컵 홀더 있고, 허벅지 받침이 그리고 길어요. 제 허벅지에 거의 맞습니다. reclining을 해보면 요 정도, 한 7cm 정도 차이가 나네요. 이 헤드레스트가 어떤 편한 헤드레스트라기보다는 어쨌거나 그런 오프로드 대응할 수 있는, 근데 가죽은 좋다. 색깔 조합도 좋고. 저런 인테리어 보이시나요? 차체가 지금 흰색이라 이런 흰색 쇠 패널이 그대로 드러났는데, 얘도 뭐 랭글러처럼 문짝을 뗄 수 있는 건 아닙니다만, 뭐 문짝을 뗄 수 있는 구조는 아니지만 그래요. 이런데 보면 뭐 진짜 물 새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에 어떤 강박이 있는 것처럼 잘 해놨네. 오디오는 또 심지어 메리디안이에요. 걸쇠 느낌 좋고, 컵홀더라든지, 밀폐력 좋고요. 그리고 여기에 천장에 송풍구가 있어. 아유, 훨씬 시원하네. <laughs> B 필러에는 없지만 이 천장에 이렇게 있습니다. 슬라이딩을 해보면 폭이 꽤 있습니다. 뭐 한 10cm 정도 되겠죠?
그리고 왜 여긴 바람이 안 나오냐? 아, 닫혀 있었네. 그래서 이렇게 더웠었어. 아이 참. 자, 3열도 가보죠. 이제 3열 가려면 이걸로 해야 되는구나. 우와. 이렇게 근데 뻑뻑해. 아, 편의적이지 않아. <laughs> 그리고 그럼 이런 공간이 나오는데, 자, 3열입니다. 유사시에만 써야 될 것 같은 게 이것 때문에 너무 걸려. 발이 골반이 틀어져서 앉아야 돼요. 저것 때문에 발을 이렇게 내릴 수가 없어요. 뒤로 해보면 앞에 무릎 공간은 그래도 타협할 수가 있겠는데 발을 이렇게 올려야 되네. 그래서 여기도 이런 발판이 있구나. 이렇게 앉으라는 거죠. <laughs> 여기도 송풍구가 있고, 충전을 하는 포트도 있네요. 3열도 열선은 들어가 있구나. 그리고 컵홀더라든지, 이건 안전벨트 덜그럭거리는 소리 안 나게 하는 건가 보다. 얘도 여기 유리는 크네요. 근데 얇다. 그리고 3열 승객을 위한 썬루프가 또 있네. 오, 이건 좋다. 그러니까 썬루프가 앞에는 파노라마로 크게 자리 잡았고, 이 3열 썬루프가 따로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독서등. 그리고 얘는 뭐냐? 이게 뭘까? 이건 오디오 아니면은 마이크인가? 모르겠네. 3열도 시트 밑에 발은 타이트하게 들어갑니다. 예. 지금 이제 3열 헤드레스트를 다 피고서 3열 헤드레스트를 다 핀 건데, 룸미러로 보면은 이렇게 시야가 제약이 생깁니다. 거의 안 보이죠? <laughs> 근데 뭐 이럴 일은 많진 않지만, 그래서 어쨌거나 이 디지털 룸미러가 있으면 좋겠어요. 디펜더 인테리어입니다. 인테리어는 눈에 먼저 띄는 거는 이런 공간. 와, 이렇게 대시보드 글러브박스 위에 커다란 공간이 있고, 충전이야 포트도 있고, 여기도 또 뚫어놨고, 그리고 여기도 뚫어놨고, 뭐 많은 잡다구리한 것들, 오프로드 가면은 뭐 물통을 집어 던지든 아니면은 장구류 그 툴들을 던지든 하기 좋게 해놓은 거고, 송풍구는 위에 있어요. 이게 이제 이쪽이 어쩌면 이 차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이거 뭐 눌러서 온도 조절을 할지 아니면은 열선 시트, 통풍 시트를 켤지, 지금 앞자리엔 다 들어가 있거든. 여기가 이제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이거는 공조장치와 열선 통풍 시트를 합쳐놓은 겁니다. 뒷자리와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거는 눌러보면은 요 위에 이제 메뉴가 이렇게 나오는데, 드라이빙 모드를 드라이빙 모드라고 할 수 없고 terrain selector라고 해야겠지. 도강을 할지, 아니면은 바위 암석, 모래, 진흙, 잔디자갈 눈길, 컴포트는 그냥 일반적인 모드. 얘는 스포츠는 없어요. 에코 모드가 있고, 그게 있고, 그리고 또 여기서 보면 이건 레인지로버에도 있었던 건데 wade sensing, 이거 물 들어갈 때 최대 0.9m잖아요. 야, 900mm나 갈 수 있다니. 이런 걸 보여드릴 수 있어야 되겠는데 오늘은 하기가 쉽지 않네요. Low traction 출발이라든지 별게 다 있구만. 근데 이 백 버튼이 없어. 여기 보이는 정보 이렇게 많습니다. 운전자 보조기능, 첨단 보조기능인데 얘는 차도 보조기능은 없어요. 예, 이런 것들이 있어요. 지도는 이렇게 조그맣게 보일 수도 있지만, 자, 이 디스플레이 레이아웃에서 지도를 띄우면 커다랗게 띄울 수도 있다는 거. 또는 미니멀하게 볼 수도 있고. 예, 공간 크고요. 수납 공간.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 이 냉장고 기능이 되게 좋네요. 지금 제가 2단계로 하긴 했는데 이 물 완전히 미지근한 물이었거든요. 근데 차가워졌어 아주. 오, 무늬만 있는 게 아니야. 네, 이제 디펜더 D300 주행을 해보겠고요. 예상했던 거랑 다른 것과 비슷한 게 있습니다. 일단 비슷한 거는 뭐냐면 어떤 차의 덩치라든지 이런 데서 오는 그런 자신감. 그러니까 이 차는 어디든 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자신감을 주고, 지구가 멸망하더라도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느낌 있죠. 그리고 또 다른 게 있다 그러면 주행 질감이 되게 나긋나긋하네. 그래서 패밀리 SUV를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정도면은 물론 뭐 레인지로버로 가거나 디스커버리로 가면은 이거보다 좀 더 뭐랄까 어반 라이프? 도심형 SUV에 가깝긴 한데, 디펜더도 충분히 도심에서 탈 수 없는 성격이 아니네요. 저 리어 휠베이스가 아무리 길어졌다고 하더라도 놀랄 만큼 그런 안락하고, 일단 주행 질감이 진짜 흰소리 조금 보태면 구름 위를 떠나는 것 같다고 해야 될까? 구름 위를 달리는 것 같다고 해야 될 정도로 편안합니다. 예, 그게 너무 인상적이고, 근데 계기판이라는 센터 디스플레이는 지금 제가 스마트폰 미러링은 안 해놨습니다만 무선 미러링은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티맵이라든지 뭐 네이버 지도라든지 쓸 수가 있는 건데, 이 갖고 있는 내비게이션은 지금 딱히 그렇게 티맵 오토라고는 돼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쓸모 있진 않아요. 직관적이진 않아. 뭐 음성 명령으로 목적지를 검색한다거나 그건 안 돼요. 이 차가 사실 그리고 디젤 엔진임에도 연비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지금 뭐 달리면서 보여주는 거는 뭐 7? 도심에서는 7 정도 나오는 것 같고, 좀 달려보면은 고속도로에서 정속주행이라든지 아니면은 하게 되면 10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프로드 가는 차들은 어쨌거나 그런 리니어한 가속 때문에 디젤 엔진보다는 가솔린 엔진을 선호하잖아요. 그래서 P400 모델이 있는데 사실 지금 판매량 비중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아마 디펜더는 그래도 디젤이 더 팔리려나? 아니지. 오히려 디펜더가 오프로더니까 P400이 더 많이 팔리지 않을까. 근데 지금 이 인제니움 디젤 엔진을 제가 워낙에 좋아하기도 해가지고 이 매끈한 가속, 그리고 끊김없는 가속이 매끈할 뿐만 아니라 이 8단 자동 변속기하고 이 ZF 8단 자동 변속기랑 궁합이 좋아서 가속이 매끄러울 뿐만 아니라 힘 빠지는 것도 없거든요.
그래서 되게 제가 좋아하는 그런 변속기와 엔진 조합인데, 디펜더에서도 그거는 여전히 유지가 되고, 디펜더가 분명히 사람들이 관심 갖는 차긴 해요. 근데 쉽게 선택할 수 없는 차기도 해요. 그래서 이 차를 가지고서는 그런 유틸리티 성격으로 뭐 오프로드도 가고, 특히나 오프로드를 꼭 가는 것보다 캠핑, 트레일러 뒤에 끌고 다니거나 아니면은 여기에다가 뭘 애드온 해가지고 뭐 자전거 캐리어를 뒤에다 싣거나 어쨌거나 그런 좀 부가적인 레저 활동을 하는 분이라면은 오, 좋을 것 같아. 이런 데 지나갈 때 느낌이 어제 산타페 탔을 적엔, 물론 산타페랑 비교할 바는 아닌데 바로 어제 탄 차여서 지금도 방지턱도 넘어갈 때 보세요. 이게 말이 되나? 아무튼 오늘 디펜더는 예상했던 것보다 더 할 수 있는 게 많아서, 오프로드 성능은 사실 오프로드를 안 가봐도 그냥 이 차는 거의 무적에 가깝지 않나요? 그런 도강 능력이라든지 아니면 rock crawling 같은 거는 물론 든지 아니면 rock crawling 같은 거는 물론 든지 아니면 rock crawling 같은 거는 물론 지금은 이렇게 털리는데, 털린다기보다 뒤뚱뒤뚱 되는데, 그래도 우리나라 지형에서도 충분히 활용하기 좋은 성격을 갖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위에서 그리고 내려다보는 게 참 좋네요, 진짜. 조종하는 느낌이. 여기 또 하나 있다. 보시죠. 서스펜션을 뭐 단단하게 할 수는 없어서 그냥 넘어갈 수밖에 없는데, 서스펜션을 뭐 단단하게 할 수는 없어서 그냥 넘어갈 수밖에 없는데, 서스펜션을 뭐 단단하게 할 수는 없어서 그냥 넘어갈 수밖에 없는데, 이야, 이게 어떤 달구지 같은 그 느낌이 전혀 아니에요. 진짜 이건 고급스러운 느낌이야. 최근에 만났었던 에어 서스펜션 중에는 레인지로버가 최고였거든요, 진짜. SUV에서는 레인지로버가 최고고 세단에서는 신형 7 시리즈가 최고였었는데, 이 디펜더는 레인지로버랑 비교를 하자면은 글쎄 그거만큼 아주 그냥 뭐 아무것도 안 느껴질 만큼 달리는 건 아닙니다만, 근데 오프로드 성능을 감안하면 이런 걸, 그 종합적인 걸 보면 와, 이 정도면 호사스러운 성능을 갖게 됐어요. 네. 아, 얘는 ambient light는 하나도 없네. 근데 그러고 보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 차는 고급차의 개념으로 접근을 하면 안 되고, 물론 가격은 1억 3,707만 원이나 되지만 럭셔리카를 바라보는 잣대로 보면 안 되고 이 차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걸로 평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시장에서 유니크한 차인 것 같아요. 아무튼 뭔가 좀 쫓기는 듯 하면서도 준비가 덜 된 듯 하면서도 그런 시승을 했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이제 또 경주장에 가서 오토바이를 타야 돼서 정신이 없네. 고맙습니다. 이 디펜더도 카메라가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심지어 메뉴 버튼이 항상 요 바깥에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누르면 바로 이동간에도 볼 수가 있고 카메라 view가 엄청 다양합니다. 지금 하나, 둘, 셋, 6개, 12개나 돼. 그래서 이건 가까이서 보는 거, 그리고 여기는 멀리서 보는 거. 차 색깔은 반영은 안 되네요. 3D로 볼지. 이 소리도 끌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오프로드 가면은 나뭇가지나 이런 게 너무 많을 때가 있잖아요. 그때는 이거 그냥 꺼버리면 되는 거지. 주행하면서도 그리고 표시가 됩니다.